예, 이제 생물의 분류 두 번째 단원을 한번 공부할 건데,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물의 분류에 대해서 원핵생물, 원생생물, 균계를 나눴고요. 두 가지 식물계와 동물계가 있다고 배웠죠. 한번 식물계와 동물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도입 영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움직이지 못해.
어? 그럼 우리 둘 다 못 움직이니까 친척인가?
글쎄, 나는 빛을 흡수해서 광합성을 하는데.
나는 물속에 작은 먹이를 잡아먹어.
이끼는 식물, 산호는 동물로 분류한다. 이렇게 분류하는 까닭은 무엇일까?
예, 산호가 못 움직인다고 해서 식물은 아니죠. 우리가 식물과 동물로 분류하는 가장 큰 기준이 무엇일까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큰 소리를 한번 말하거나 써서 시작을 한번 해보고 식물과 동물의 차이점을 한번 쭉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교과서를 살펴보면 지구상에서 우리들이 가장 쉽게 보는 건 식물, 동물이죠. 예, 여러분들 집에 식물이 뭐 있을까요? 하나도 없나요? 아마 있을 거예요. 잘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집에 사람을 제외하고 동물이 있나요? 죽어 있는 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이상한 건 아니고 냉장고 안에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집에 사람 말고 살아있는 동물이 있을까요? 있을 거예요. 네. 있을 거예요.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먼저 식물을 알아볼 건데, 식물은 소나무, 무궁화, 우산이끼, 고사리 등 모두 식물에 속한다고 합니다. 식물의 가장 큰 특징, 엽록체가 있습니다. 이 엽록체가 있어서 스스로 영양분을 만들고 스스로 영양분을 만드는 그런 방법을 광합성이라고 합니다. 뚜렷한 핵이 있다. 예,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고, 세포벽도 있습니다. 세포벽. 네, 다 세포생물이다. 아, 그러면 식물인데 세포가 하나인 건 뭐였죠? 식물이고 세포가 하나이고, 그게 뭘까요? 원생생물이겠죠. 원생생물. 예, 원핵생물 중에 광합성 하는 애가 있긴 있는데 드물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교과서에 여러 가지 식물들이 남아있는데, 가장 대표적으로 소나무 식물이죠. 무궁화 당연히 식물이고요. 예. 우산 이끼. 아, 이거 이끼인데 이끼도 식물인가요? 예, 스스로 영양분을 하는 요 위에 있는 조건에 맞기 때문에 식기입니다. 고사리, 우리가 먹는 고사리도 예, 식물입니다.
아, 사고력 키우기. 사고력 키우기 보면, 왜 식물들이 식량으로 사용될까? 여러분들이 한번 여기다 적어보시고, 네. 아마 힌트를 준다면 햇빛의 영양분을 광합성으로 저장하기 때문에 그거를 누군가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예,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113페이지 동물들을 한번 알아볼게요. 동물들은 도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려한 색 때문에 바다의 꽃이라 불리는 산호. 그렇다고 산호를 식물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산호는 촉수 끝에 있는 입으로 플랑크톤이나 새우와 같은 작은 바다 생물들을 잡아먹는 동물이에요.
예쁘죠?
우리가 흔히 산호초라고 하는 건 산호가 죽고 남긴 껍질이라고 해요.
예, 아, 산호 정말 예쁜데. 아, 그러면 이제 동물들 한번 특징을 알아볼게요. 동물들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해파리, 지렁이, 새, 고양이 등 모두 동물입니다. 사람도 동물이죠. 균류와 마찬가지로 광합성을 못합니다. 예. 그런데 균류는 분해물질을 어떤 물질에 그러니까 먹이에 내보내서 그거를 녹여서 흡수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먹어요. 예, 동물들은 그냥 먹죠. 몸 안에서 영양분을 소화하고 필요한 것을 흡수하죠. 동물계는 세포 안에 핵이 뚜렷하게 있죠. 그 다음에 먹이를 섭취하고 영양분을 얻고 세포벽은 없어요. 예. 다세포 생물이고 운동기관이 있어서 대부분 운동할 수 있어요. 운동 못하는 애도 있긴 있지만, 네. 아, 동물의 예 보면 해파리, 지렁이, 예, 새, 예, 고양이, 개도 동물이죠. 네. 아, 이게 동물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아셨어요. 여기 아래쪽에 통합자료실 하나 있는데, 이런 애도 있네요. 예, 엘리지아 클로로티카. 몸이 초록색이다. 왜 초록색일까요? 초록색은 식물인데, 아, 잘 보시면 광합성을 할 수 있다라는 특이한 애들이 있어요. 사실은 예, 작은 생물을 먹고 사는데 이거를 바로 다 소화시키지 않고, 예, 자기가 좀 더 가지고 영양분을 먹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네.
내용 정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식물 특징이 무엇이다? 예. 아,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가장 큰 특징이 있고요. 엽록체와 세포벽이 있고 다세포다. 다음에 동물, 영양분을 분해한 후 흡수하죠. 네, 우리가 먹습니다. 동물들은 세포벽이 없고 다세포 생물입니다. 예, 비교하는 거 중요하죠. 식물과 동물의 비교점. 뚜렷한 핵이 있습니다. 공통점으로. 그런데 광합성을 한다와 못한다가 가장 큰 특징이 됩니다. 이동한다, 이동한다, 이동하지 못한다는 두 번째 특징이고, 동물 중에 이동 못하는 애들도 많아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오, 두 집단으로 분리를 했다고 합니다. 위에 봤더니 식물이고 아래 봤더니 동물이네요. 오, 자연 분류한 것으로 봤더니 광합성을 하는 것과 하지 못하는 것. 그런가요? 네. 예. 먼저 움직이는 것과 움직이지 못하는 것. 아, 가나로만 딱 보면 맞아요. 하지만 예, 두 집단으로 분류를 했다라고 하면 생물의 분류 체계에 대해서는 가는 적절한 답이 안 돼요. 네. 문제만 보면 가가 답이 될 수가, 1번이 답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 나무리에 산호가 들어가면 나무리엔 분명히 산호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 1번 답을 선택하는 건 적절하지 않아요. 그래서 광합성을 한다와 못한다가 좀 더 적절한 답인 것 같습니다. 다음 2번 계수준의 생물 분류를 한번 한 것인데, 봤더니 뚜렷한 핵이 있고요. 광합성을 한대요. 식물이네요. 그리고 다세포네요. 식물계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먹는 건데, 아, 느티나무 못 먹나요? 아, 느티나무에서 약물이 나오긴 하는데, 네. 미역은 원생생물이라고 배웠죠? 장어, 동물이네요. 제가 잘못 읽었어요. 장미 식물이죠. 아, 이거 식물. 송이버섯, 균계죠. 균계. 느티나무 식물입니다. 그래서 장미와 느티나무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식물계, 동물계 총 5가지 계를 모두 알아봤어요. 제가 교과서 잠시 넘겨서 여기 있는 <clears throat> 108페이지에 있는 <clears throat> 요 5가지 계를 모두 알아본 거예요. 이 5가지 계를 생물 5계라고 하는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로 네, 생물 분류까지 총 3가지 온라인 클래스를 마쳤고요. 수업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